물부 한번 해보겠습니다, 형님들. 자, MLB 내일도 경기들이 되게 많은데 재밌게 보고 계시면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자, 첫 경기 캔자 대 클블. 크리스 부비치가 나오네요. 좀 짤만한 선수입니다. 크리스 부비치가 작년에 원래 얘가 한 3, 4년쯤에 선발이었는데 그때 뒤지게 못했었어요. 자, 부비치가 옛날에 2022년 이때 보면은 포심 패스트볼의 구종 가치가 마이너스 31입니다. 리그 최악의 패스트볼을 던진다, 뭐 이런 소리거든요. 이런 평가를 받다가 그 이후에는 이제 선발에서 잘렸죠. 그러고 나서 작년에 이제 불펜으로 많이 나오고 이랬는데 불펜에서 구위를 회복을 많이 했습니다. 특히나 정규 시즌 막바지 한 두 달인가? 한 25경기? 그 정도 기간 동안 오지게 잘했었죠. 캔자가 원래 불펜이 굉장히 약했는데 부비치 같은 애들 위시로 불펜들이 많이 살아났었다. 이런 얘기를 했더니 올 시즌에는 선발로 나오거든요. 지금 선발로서 이런 구종 가치나 이런 것들이 얼마 안 했지만은 되게 좋게 찍혀. 좀 올 시즌에 한번 초반에는 좀 꿀을 빨만한 그런 선발처럼 보입니다. 기록상으로도 지금 두 경기 동안 6이닝 무실점, 6.2이닝 1실점. 이 기간 동안 피안타 7방, 삼진 16개, 볼넷 3개. 되게 잘하고 있거든요. 옛날에는 전혀 이제 좀 망한 유망주 취급을 받다가 작년에 불펜 가가지고 정신 차리고 오더니 잘하고 있다. 상대인 테너 바이비. 바이비는 사실 지금 클리블랜드 1선발이라고 봐야 되는데 첫 경기 때 캔자한테 5.2이닝 무실점으로 잘했었습니다. 그러더니 다음 경기 때 천사한테 4이닝 7실점으로 조금 고꾸라졌었거든요. 나는 그런 점들이 조금 무서울 것 같아. 테너바이가 분명히 지금 클블의 여러 선수들이 부상으로 많이 없다 보니까 선발진들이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저는 오히려 이 경기는 이름값이 떨어지는 부비치의 손을 좀 들어주고 싶은 경기거든요. 글쎄 사실 지금 클리블랜드 빠따가 막 그렇게 엄청 무섭지도 않고 캔자도 빠따를 못 미는 상황이야. 지금 뭐 살비라든지 뭐 멜렌데즈, 파스콴티노 싹 다 망했잖아요. 휘트 같은 애들은 여전히 잘해주고 있기도 하고 그나마 이제 뭐 데리고 인디아도 망하고 이러긴 했지만은 그래도 마이켈 가르시아? 이런 애들은 조금 해주긴 하거든요, 같이. 난 그런 부분에서 이거는 배당 대비 역배를 좀 볼만한 게임 같아요. 순전히 크리스 부비치를 믿어보겠다. 이런 느낌이고 바이비도 그전 경기 안 좋았다. 이런 쪽으로 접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신시내티의 피츠버그 브래디 싱어랑 베일리 폴터가 붙는데 사실 이제 그 아까 말했던 조나단 인디아는 신시가 키우고 있는 애였는데 브래디 싱어를 데려오기 위해서 캔자랑 신시랑 맞바꿨어요. 근데 이 신시내티 브래디 싱어가 첫 경기 때는 7이닝 무실점으로 잘하더니 다음 경기 밀워키한테 5이닝 5실점으로 조금 좋진 않았었습니다. 얘도 연마다 기복이 되게 심한 선수예요. 그나마 작년에는 180이닝에 3.70으로 캔자 이런 선발진을 잘 지탱을 해줬었다. 뭐 이런 건 있었는데 사실 이것도 그냥 베일리 폴터보다는 싱어가 낫다는 마인드이긴 합니다. 베일리 폴터 첫 경기 때 6이닝 2실점으로 잘하더니 다음 경기 양키스한테 4이닝 7실점 뒤지게 두드려 맞았었죠. 이거는 좀 어려운 것 같기는 해. 아무래도 이제 그레이트 아메리카 볼파크 홈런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구장이다. 싱어는 그래도 홈런이 잘 안 나오는 카우프만 스타디움에서 뛰다가 좀 이제 원정에서 홈런이 많은 그런 느낌들이 있었는데 좀 무섭긴 하네요. 그래서 뭐 이건 둘 다 지금 뭐 빠따도 되게 별로고 어찌 보면은 얘네들 둘 다 지금 시즌 한 13경기씩 하는 기간 동안 한 점차 게임이 6번이어서 원래 한 점차 게임을 좀 보고 싶었던 경기인데 이게 안 올라와 있더라고요. 배트맨에. 그래서 그냥 신시내티의 선발 조금 우세? 그것만 지켜보는 정도? 그렇게만 볼 것 같습니다. 다음 이제 토론토 대 볼티모어 경기인데 스가노 토모유키랑 보우덴 프란시스가 붙네요. 저는 스가노를 사실 되게 안 좋게 봤었어요. 얘는 이제 한 10년 전쯤에 물고 왔으면 경쟁력이 있었을 텐데 다 늙어서 왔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뭐 생각보다 나쁘진 않게 하고 있긴 하더라고. 그래도 믿을만하지 않다고 봅니다. 볼티모어가 올 시즌 선발진이 너무 부실해요. 그나마 이제 스가노가 기대 이상의 활약을 해준다면 괜찮을 수도 있는데 일단은 저는 상대팀의 이제 보우덴 프란시스 작년 시즌 막바지부터 굉장히 좀 지켜보고 있는 투수라고 했었습니다. 단적으로 그 지난 시즌 마지막 이제 한 6경기, 7경기 동안 그때 7이닝 이상 피칭을 5번을 했거든요. 완전 미친놈처럼 했어. 지난 시즌 아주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줬고 그런 것들을 지금도 약간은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기는 해요. 그때보다 이제 좀 제구력이 흔들린다든지 뭐 이런 게 있긴 한데 그래도 작년에 이제 특히 마지막에 잘해가지고 3.30으로 마무리한 것들 그런 것들이 나름대로 이어지고 있다고는 보고 있거든요. 일단은 볼티모어가 빠따가 얘네들이 되게 젊은 애들이 많잖아. 그래서 좀 기복을 많이 타는 편이야. 터질 때는 막 홈런 같은 거 엄청 터지고 그러는데 요즘에는 사실 좀 안 터지는 쪽에 가까워요. 볼티모어가 기대 이하로 치고 있어. 그리고 토론토는 사실 저는 토론토도 빠따가 좀 아쉬운 팀이라고 보긴 하는데 어쨌든 지금 D2보다는 볼티보다는 잘 치고 있긴 하거든요. 어제도 사실 이길만한 경기였는데 토론토는 불펜도 약하고 경기를 길게 봤을 때는 좀 어렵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선발에서는 보우덴 프란시스가 기대치가 조금 더 있다. 여전히 저는 스가노는 좀 낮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 면에서 이것도 한번 그냥 뭐 토론토 쪽으로 좀 좋게 보고 싶은 경기네요. 애틀랜타랑 템파베이 경기가 있는데 타지 브래들리랑 브라이스 엘더가 붙네요. 사실 브라이스 엘더는 나는 안 믿어. 얘 이제 재작년에 그때 전반기 때 뒤지게 잘했는데 후반기부터 무너졌고 작년에는 아예 뭣도 못 보여줬다. 사실 뭐 이제 재작년 전반기 때 그때는 애틀이 빠따도 잘 칠 때죠. 브라이스 엘더가 선발진 가운데 한 2, 3선발급으로 되게 잘해준 때가 있었는데 후반기 되자마자 완전 무너졌었어요. 그래서 원래는 2점대 초반이던 방어율이 시즌은 4.06으로 마무리를 했다. 그러더니 작년에 완전 나가리가 됐었고 볼넷이라든지 뭐 피홈런이나 되게 많았었고요. 올 시즌 첫 경기 다저스와의 경기 때 4이닝 만에 피홈런 2방 볼넷 2개 되게 못했습니다. 여전히 브라이스 엘더는 저는 경쟁력이 없다고 보는 입장이고 지금 막 올라오고 있는 슈벨렌바흐 이런 애들한테 아마 선발 자리는 그냥 길게 가면 밀릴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좀 안 좋게 보는 선수인데 타지 브래들리는 그래도 얘는 스터프는 있는 친구거든요. 작년에도 꽤나 잘 긁히던 기간 그때는 한 10경기 가까이 되게 잘했었어. 방어율도 1점대로 유지하고 삼진 무시막지하게 잡고 막 이랬는데 아직까지는 시즌 2경기 동안 좀 오락가락한 것 같습니다. 첫 경기 콜로라도한테 6이닝 2실점 7K 잘했는데 다음 경기 텍사스한테는 5이닝 4실점 2피홈런이거든요. 글쎄 이게 애틀랜타가 요즘에 슬슬 뭐 빠따가 올라오는 것 같기는 해.
그거는 맞는데 오늘도 이제 연장 가가지고 필라델피아한테 되게 좀 타이트한 게임 이긴 거고, 저는 이거 선발은 템파베이가 낫다고 생각이 되는데 글쎄요, 뭐 템파도 지금 빠따를 못 믿는 상황이고 선발의 이점은 분명히 템파베이한테 있는 것 같긴 하다. 근데 한편으로 또 빠따상으로는 애틀이 그나마 나아 보이는 게 있어가지고 선택하기엔 별로 안 좋은 경기 같네요. 브라이스 엘더가 털릴 것 같다고 생각하신 분들은, 그리고 이제 경기 길게 가면은 애틀랜타 빠따가 좀 해줄 거다 이렇게 보는 분들은 살짝 뭐 오바 같은 거? 근데 오바도 8.59 기준점도 안 좋다 보니까 그냥 나는 브라이스 엘더가 안 좋은 선발 투수다, 지금으로서는. 그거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샌프 대 양키스 경기, 로비레이랑 마커스 스트로먼이 붙네요. 저는 매번 이 로비레이가 피홈런에 대한 리스크가 굉장히 크다고 했었는데 올 시즌 지금 11.1이닝 동안 피홈런 3방이에요. 그리고 상대는 또 이제 홈런의 팀 양키스를 만난다. 이거는 좀 상대 구도상으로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. 통상 이제 로비레이가 막 사이영 수상을 하고 2020년대 막 이럴 때는 그런 것도 있었는데 양키스한테 통상 이제 6번 만나가지고 커리어 동안 6번 중에 딱 한 번 커리어 초반엔 잘했어. 16년도에. 그때는 막 7이닝 2실점하고 막 이랬었는데, 근데 이후에는 피홈런을 지금 4경기 연속으로 맞고 있고 최근 4경기 동안 양키스한테만 피홈런이 8방이거든요. 아니 이런 게 좀 무섭네. 양키스도 특히 홈에서 홈런을 잘 치는 팀이기도 한데 홈에서만 22홈런이에요. 난 이것도 홈런이 가장 큰 변수가 되지 않을까. 요즘에는 양키스가 빠딱 좀 죽었어. 근데 그거는 걱정이지만 로비레이 상대로는 좀 해볼만하다고 생각이 되기는 돼요. 샌프란시스코도 사실 빠따가 기대 이상으로 잘해줬었는데 나는 그냥 이 경기는 오버 보는 게 제일 낫지 않을까 싶네. 스트로먼 사실 얘도 시카고 컵스 시절이나 옛날에 뭐 토론토 시절 그런 때는 뭐 이닝 히팅도 잘해주고 했었는데 글쎄요, 저는 요즘에는 지금 올 시즌 두 경기도 그렇고 안 좋게 보고 있습니다. 둘 다 저는 좀 오버를 기대할 만한 매치 같아요, 이거는요. 자, 그다음에 워싱턴 대 마이애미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미첼 파커랑 상대팀 투수를 모른다네. 근데 미첼 파커는 올 시즌에 꽤나 괜찮긴 했었거든요. 기대 이상으로 잘해준 게 있었다. 이래가지고 막연하게 둘 다 뭐 이제 그 내셔널리그 동부지구 하위권 팀이라고 보는데 미첼 파커가 조금 더 선발이 낫지 않을까? 콴트릴 나온다고? 콴트릴 나오면은 확실히 워싱턴이 좋겠는데? 그런 생각은 드네요. 콴트릴이 나온다고 하면은 나는 워싱턴 좋게 볼 것 같아. 얘도 미첼 파커도 그냥 지금 한 두세 개월밖에 안 했고 더 봐야 되긴 하는데, 배당 대비 워싱턴 좀 메리트가 있을만 하다고 봅니다. 네, 보스턴 대 화싹, 션 뉴컴이랑 데이비스 마틴이 붙는다네요. 보스턴이 요즘에 은근히 빠따가 괜찮아. 근데 어제도 뷰러가 나왔는데 꽤나 뭐 이제 어떻게든 경기를 이기기도 하고 그냥 막연하게 보스턴 보고 싶은데요. 보스턴이 일반승이 1.40이면 이것도 메리트가 있는 거 아닌가? 화싹이 또 작년의 모습을 답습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. 지금도 뭐 한 8연패 하고 있고 이래가지고 그냥 막연하게 나는 보스턴 보고 싶네. 오늘 제가 토론토로 한 경기를 좀 봤는데 그래도 토론토보다는 보스턴 빠따가 무섭긴 하더라. 경기를 결국에는 이겨낸 것도 있었고 그냥 막연하게 저는 보스턴 좋게 보겠습니다, 이 경기도. 그다음에 천사 대 휴스턴, 로네 블랑코랑 코하노비치가 붙네요. 로네 블랑코가 작년에 휴스턴 선발진 중에 되게 잘한 편이야. 방어율도 2.76으로 좋았었고 이닝도 잘 먹고 이랬는데 사실 이닝 hitting은 좀 문제가 있는 친구인데요. 오늘 이제 올 시즌에 두 경기 동안 5이닝 3실점, 1.2이닝 4실점. 작년보다는 확실히 안 좋습니다. 얘가 막 체인지업인가 싱커인가 하여튼 뭐 구종도 되게 좋은 게 있었고 그랬는데 지금 두 경기 동안 굉장히 좋지가 못하죠. 사실 작년에 기대치가 낮았는데 잘했다면은 올 시즌에는 작년에 되게 잘했네. 기대치가 높았는데 졸라 못하고 있습니다. 그런 상태고, 저는 작년에 코아노비츠 이 친구가 처음에 call-up 됐을 때는 별로 볼 게 없었거든요. 근데 두 번째 call-up 되더니 그때부터 방어를 막 2점대 활약하고 되게 잘했었어요. 특히 시즌 막바지 때 엄청 잘했어. 매번 6이닝 이상 먹어주고 7이닝 이상도 3번 연속으로 먹고 막바지 때. 좀 희망이 있는 선수였는데 올 시즌도 초반에 나쁘지 않습니다. 두 경기 11이닝 3.27 봐줄만 하죠. 그래서 이게 여전히 휴스턴이 지금 빠따가 아직도 정신을 잘 못 차리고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. 그리고 천사는 어제도 이제 호세 소리아노 경기 때 14안타 6홈런. 트라웃이 지금 미쳤잖아. 트라웃이 완전히 우리가 알던 트라웃으로 지금 좀 보이는 모습이 있단 말이야. 요즘에 천사의 홈런 공장, 지금 최근에 7경기 동안 홈런이 22방이에요. 요즘에 난 그래갖고 이것도 천사의 역배 같은 거를 봐도 괜찮을 경기 같아. 디트로이트 대 미네소타, 리즈 올슨이랑 데이비 페스타가 붙네요. 페스타 오랜만에 보네. 얘도 작년에 몇 번 올라와가지고 땜빵 선발하고 그랬었는데 뭐 작년에도 사실 뭐 구간별로 조금 달랐었어요. 좋을 때도 있었고 안 좋을 때는 또 막 홈런 맞고 볼넷 많이 주고 이랬었는데 어쨌든 올 시즌 첫 등판이고요. 상태를 잘 모르겠습니다. 지금은요. 리즈 올슨, 얘는 이제 재작년부터 나름대로 좀 뭔가 좀 보여준 게 있는 애긴 했었어. 근데 올 시즌 첫 경기 때 다저스한테 4.2이닝 4실점, 다저스한테 뒤지게 두드려 맞았습니다. 그러더니 화싹 만나서 또 안정감 있는 피칭해주고 그랬었거든요. 작년에도 피홈런도 그렇게 많이도 안 맞았었고 그냥 이닝 소화만 많으면 좋을 것 같아, 리즈 올슨은. 그래도 이 디트로이트의 어린 선발진들 가운데 저는 케이시 마이즈 같은 애들보다는 낫다고 생각이 되거든요. 그리고 올 시즌에 새로 올렸으는 잭슨 좁 이런 애들보다도 좀 더 윗급이라고 보기는 봐요. 선발진 가운데서는. 나는 그래서 리즈 올슨은 좀 기대치가 있어. 이것도 여전히 미네소타가 지금도 빠따가 개판이다, 이런 것들이 보여가지고 이것도 디트로이트가 배당 대비 메리트는 있다고 생각은 되네요. 자, 그다음에 필라델피아 대 세인트루이스 보겠습니다. 안드레 팔란테와 에런 놀라가 붙네요. 에런 놀라가 근데 이닝은 잘 먹는데 맨날 그리고 볼넷도 안 주고 이게 구위 문제인지 피안타가 너무 많네. 지금도 11이닝 동안 4피홈런? 원래 에런 놀라가 시즌마다 200이닝 이상 먹어주고 잘 버티고 방어율도 괜찮게 해주고 그런 믿음이 있는 투수인데 올 시즌도 출발이 좀 안 좋네요. 재작년에 못하다가 작년에 좀 잘했었는데. 글쎄, 이거는 뭐 길게 뭐 얘기할 건 없을 것 같습니다. 세인트루이스 빠따 한창 좋았다가 지금 최근 3경기 동안 피츠버그 상대로 두 자릿수 안타 못 찍고 있거든요. 그 전까지는 맨날 두 자릿수 안타 치다가 요즘에 세인트루이스 빠따 조금 원상 회귀가 되는 느낌이 있다. 이런 느낌이고, 뭐 필라델피아는 빠따 잠재력이 엄청나죠. 선발은 사실 에런 놀라를 그렇게 믿지는 못하기 때문에 굳이 이 경기는 저는 별로 안 보고 싶은 경기 같네요. 원래 같으면은 물론 뭐 필라를 높게 봐야 되겠지만은 글쎄 지금 필라델피아가 아주 안정감 있는 선택지다.
그렇게는 안 보이네. 이걸로 뭐 핸슨 갈 이유도 없는 것 같고. 그 다음에 이제 콜로라도 대 샌디에이고 닉 피베타. 사실 작년에 보스턴에서도 두 자릿수 승수 거의 뭐 기록할 뻔했는데 중간에 좀 이탈을 해버렸었고, 요즘에 몇 시즌 때 그래도 아메리칸 리그에서 4점대 초반 방어율 나쁘진 않은 선발 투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올 시즌 두 경기 동안 7이닝 무실점, 3이닝 3실점 이렇게 해가지고 좀 오락가락 했었는데 그래도 닉 피베타는 저는 좀 더 지켜봐야 된다고 보기는 봐요. 헤르만 마르케스 그 처음 경기 때 잘했다가 그 다음에 쿠어스필드 와가지고 5이닝 3실점 어슬레틱스한테 조금 쳐맞았었거든요. 얘도 사실 뭐 지난 몇 년 동안 부상 때문에 많이 못 뛰었는데 얘도 원래 이제 홈발은 많이 못 받는 투수라고 봐야죠. 쿠어스필드로 홈으로 하다 보니까 막판에 좀 쳐맞는 빈도가 늘어난다 이런 게 있는데 내일은 이제 또 원정입니다. 그냥 막연하게 샌디에고가 좋을 것 같은데 쿠어스필드 그냥 콜로라도는 올 시즌에 그냥 또 이제 5위라고 봐요. 서부에서 깔고 가는 팀으로 보이고 생각보다 이게 샌디에고가 초반에 빠따가 괜찮잖아. 지금 이제 뭐 잭슨 메릴 이탈한 거나 타티스 이탈한 거나 그런 게 있어가지고 사실 점수를 많이 내고 있지는 못한데 저는 선발진도 닉 피베타가 나쁠 건 없다고 보고 그냥 막연하게 샌디에고 봐도 나쁘지 않은 경기 같은데요. 배당이 되게 별로네. 텍사스 대 시애틀, 제이콥 디그롬과 브라이스 밀러. 제이콥 디그롬이 그래도 뭐랄까 뭐 이름값은 해주고 있는 걸로 보이긴 한데 직전 경기 템파한테 5.2이닝 2피홈런 4실점. 옛날에 그 모습을 회복할 수 있을까? 보니까 막 구속 같은 것들은 나쁘지 않게 찍히던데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나는 제이콥 디그롬이 올 시즌 그래도 한 152이닝 이상 뛴다면은 기대치는 좀 있거든. 부활할 거라는 기대치는 좀 더 지켜봐야 된다고 봅니다. 제가 사실 얘 경기를 많이 못 봐가지고 좀 진단하기는 이른 것 같고, 브라이스 밀러는 홈이랑 원정 격차가 상당히 심한 선수예요. 작년에도 홈에서는 1.96, 원정 4.07이었다. 홈에서는 6피홈런, 원정 15피홈런 이런 식으로 홈 원정 바를 많이 타는데 그래도 뭐 홈이죠. 이러면은 저는 뭐 나쁠 건 없다고 생각이 되긴 합니다. 브라이스 밀러가. 물론 양팀 선수의 뭐 투수 클래스 차이 그런 것들이야 뭐 디그롬이 가지고 있고 하지만은 글쎄 브라이스 밀러도 시즌 초반에 뭐 좋지는 않은 편이고 이래갖고 확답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. 작년에는 브라이스 밀러가 꽤나 괜찮았는데 홈에서는 특히 그런 것들이 잘 안 보이네. 텍사스에 빠따가 그리고 죽었다가 최근 두 경기 동안 12안타 11안타 폭발하고 있는 것들. 참 텍사스가 그동안 이제 언더팀으로 꿀 빨기 좋았는데 요즘에는 그러지도 못하거든요. 선발 상태로는 언더를 봐야 되는데 여전히 시애틀은 못하지만 텍사스는 조금 친다. 글쎄 결국에는 제이콥 디그롬의 컨디션에 달려있는 경기 같아가지고 마냥 뭐 선택하기 좋은 경기처럼은 안 보이네요. 이것도 뭐 밀워키 선발 투수를 모른다네. 일단은 이로드가 나온다고 하는데 호세 퀸타나? 사실 이로드는 작년에 개망했었는데 퀸타나는 그래도 매치에서 조금 뻐겨줬었고 퀸타나가 첫 선발이어가지고 이것도 뭐 선발에 대한 정보가 좀 부족하기도 하고요. 애리조나가 뭐 기대만큼 빠따를 못 쳐주고 있는 거 그런 것들이 조금 걱정이긴 하네. 잘 모르겠습니다 이것도. 근데 둘 다 사실 퀸타나는 작년에 저는 보여줄 만큼 보여줬다고 보는데 이로드는 좀 망한 영입 같아요. 오바를 보기에도 8.5의 메리트도 없으면 그냥 안 가는 게 맞겠다. 이 경기는 보이는 거 별로 없습니다.
메츠 대 어슬레틱스, 그리핀 캐닝과 JP 시어스의 대결. 시어스는 그래도 어슬레틱스의 에이스 느낌은 있긴 하거든요. 지금 올 시즌 두 경기 동안 13이닝에 3.46 괜찮게 해주고 있네. 얘도 뭐 기대치가 없지는 않은 선수예요. 딱히 뭐 stuff 같은 게 대단하진 않은데 원래 이제 좀 약점이었던 피홈런 같은 것들 그것만 좀 경기를 하면 될 것 같긴 합니다. 그리핀 캐닝은 천사 시절에도 거의 뭐 리그 최악의 선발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. 그래도 지금은 이닝은 많이 못 먹지만은 뭐 사람 구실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길게 가면은 저는 캐닝은 기대치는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둘 다 요즘에 또 이제 메츠가 많이 이기고 있다가 얼마 전에 이제 마이애미 맥스 마이어한테 막히면서 2안타밖에 못 치고 또 이런 좀 타격에서도 컨디션 빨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갖고 별 뭐 선택하기는 안 좋은 경기가 같네. 이 시어스가 좀 만만치 않다는 거. 근데 메츠 빠따가 원래는 좀 힘을 내줘야 되는데 요즘에 그러지 못한 것들, 이런 게 좀 경계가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. 이 경기도 선택하기는 안 좋아 보이고, 다저스 대 시카고 컵스, 맷 보이드랑 야마모토가 붙는다. 글쎄, 이것도 다저스가 요즘에 빠따가 오락가락이 너무 심해가지고 한창 잘 치다가 아직까지도 최근에 타율이 많이 안 살아나고 있거든요. 반대로 컵스는 빠따가 굉장히 좋았었다가 전 이제 그 텍사스와의 경기 막혔던 게 있는데, 저는 올 시즌 컵스는 꽤 무서워요. 그동안 내셔널리그 중부지구가 엄청 이제 원래 빈집이었었고 밀워키가 많이 먹었었는데 올 시즌 컵스가 저는 중부지구 우승에 도전할 수 있다고 보는 입장이거든요. 반대로 뭐 다저스는 내셔널리그 서부지구에 원래 패왕이었었고 올 시즌도 확실히 챔피언십에 좀 도전할 만한 그런 건덕지가 있다고 보긴 하는데, 맷 보이드가 얘가 작년 막바지부터 디트로이트에서 와가지고 베테랑 선발로서 꽤나 괜찮았단 말이에요. 그러다가 지금도 올 시즌 두 경기 동안 방어율이 그냥 0.00이야. 11이닝 동안. 확실히 이제 옛날에는 뭐 홈런 같은 거 많이 맞고 그런 선수였었는데 어쨌든 지난 시즌 막바지부터 올 시즌까지 그래도 좀 보여주곤 있다, 이런 느낌인 것 같고요. 야마모토는 올 시즌 그냥 내내 괜찮긴 하죠. 3경기 동안 1.69 기대치만큼 해주고 있는 것 같아. 글쎄, 이 경기를 근데 선발 투수들이 잘하고 있다고 해갖고 언더 보기는 어렵고, 나는 그냥 지금 시카고 컵스 다저스가 이 정도의 배당이면은 차라리 이 컵스의 2.5프렘 같은 거 배당이 어떻게 되려나? 그런 거 보고 싶은데? 이게 그러니까 컵스가 2.5프렘이 배당이 괜찮으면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1.34대 2.56이면 이거 컵스의 프렘 배당이 좀 나올 것 같은데? 차라리 저는 그런 쪽으로 보고 싶네. 2.5프렘이면 아마 배당이 안 될 것 같은데 저는 그런 쪽으로 볼게요.